이날이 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렸다죠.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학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지현 앞으로 나와주세요. 표명환 앞으로 나와주세요.
추지현, 표명환의 옥전초등학교 입학을 허가합니다.
전교생이 고작 열두 명인 작은 학교. 봄바람이 데려온 일 학년도 단 둘뿐입니다. 나물밥을 잘 먹는 명환이와 젓가락질이 서툰 지연이가 그 주인공이죠. 학교는 재미난 일로 가득합니다. 운동장의 놀이기구는 덤이고요. 생전 처음으로 형 누나들과 함께 피구 경기도 했거든요. 매일이 흥미진진한 초등학교로 놀러 오실래요? 경북 의성군 옥산면. 인구 천칠백여 명인 이곳에 초등학생이 열두 명뿐인 학교가 있습니다. 이제 일 학년은 다들 아시죠? 새싹 같은 성빈이와 민준이는 이 학년, 끼 많은 준영이는 삼 학년이죠. 누구도 못 말리는 개구쟁이 지호와 수연이는 사 학년이고요. 오 학년 민정이와 수민이는 눈웃음이 매력. 사이좋은 중민이, 기용이, 아영이는 육 학년이죠. 그런데 못 본 친구가 있네요.
안녕. 반가워.
아, 네가 전학 온다던 일 학년 이서연이구나. 먼저 친구들과 인사해야지.
서연아, 어, 오늘 새로운 친구가 생겼어요. 상주 중동초등학교에서 우리 학교에 오늘 처음 왔어요. 누나 형들은 잘 돌봐줬으면 좋겠어요.
엄마의 새 직장을 따라 옥산면에 온 서연이는 잘 적응할 수 있을까요?
어, 오늘 여러분이 알다시피 전학생이 왔죠? 그죠?
네, 학교 소개를 해줘야죠.
어, 볼, 어, 학교 소개를 해줘야 될 것 같죠?
네.
우리 학교 한 바퀴 돌까요?
네.
학교 한 바퀴 돌까요?
부터 가자 그냥.
아이들이 가장 먼저 자랑하고픈 장소는 세상의 지혜가 모두 모인 곳입니다.
도서관.
도서관이야.
네.
읽고 싶은 책이 있으면 여기 와서 골라서 읽으면 돼요.
여기 더 위험한 미래가 온다.
선생님, 자, 똑똑하고, 음, 음. 수업하고 있는데?
최신 장비가 가득한 과학실은 다음에 봐야겠네요.
운동장?
운동장이요.
그래도 아쉬울 건 없습니다. 아주 특별한 수업이 마련돼 있거든요. 화가 선생님도 이 시간을 위해서 모셨죠.
뭐 그렸으면 좋을지 한번 얘기해봐봐.
꽃그리.
꽃?
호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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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
알았어. 그러면 호랑이 한번 그려볼게. 대신 색칠은 너희들이 해야 된대.
네.
알았지?
문 머리.
그리자.
아이들과 함께 벽화를 그릴 겁니다.
저거 호랑이인가? 호랑이네.
밑그림을 단번에 쓱쓱. 화가 선생님의 솜씨를 감탄할 만도 한데 이 녀석들이 얼마나 엉뚱하냐면요.
아니야.
정답 해리포터. 야, 해리포터는 안경을 써야지. 해리포터.
그리고 그거 번개가 없잖아.
저기 말하는 모자 있잖아, 머리 위에.
어떤 수업도 즐거운 놀이로 만드는 아이들의 능력. 대단하죠?
와, 반항공이다.
이제 옥전초등학교 학생 모두가 솜씨를 부릴 차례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한 덕일 겁니다. 일머리를 나눈 것도 아닌데 제자리를 찾아간 아이들.
이런 색깔이 잘 안 칠해지면
야, 잠깐만, 이거 줄무늬 살.
아직 서먹서먹한 서연이에겐 아이들이 알아서 옆자리를 내줍니다. 이제야 서연이도 신이 났네요. 벽화 속 구름은 분홍색으로 피어납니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늘은 하늘색, 땅은 황토색, 재는 회색으로 칠하게 되면서 나다움을 잃어버린 건 아닐까요? 그래서 크게 손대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마음으로 본 세상을 그대로 남겨두고 싶으니까요. 네, 어명은 받들어야죠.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마음, 가까운 이와 손을 맞잡은 기억, 여러분은 언제가 마지막이신가요?
우리 학교는 급식이 참 맛있다고.
어.
야무져 아주.
여기서 어, 선생님, 새 식구 왔어요. 이서현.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반가워.
네. 네.
이렇게 먹어.
어, 서현이 이리 와봐. 여기 앉으면 좋을 것 같아. 여기 일 학년.
오늘도 급식 선생님의 손맛은 일품입니다. 서연이는 밥알을 입술 옆에 새참으로 남겼네요.
맛있겠다.
콩 한쪽을, 아니 오렌지를 한 조각씩 나눠 먹습니다. 이런 게 정, 아니 우정이겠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허기진 배를 채우자마자 운동장으로 나섰습니다. 여기는 발길 닿는 곳 모두가 아이들의 놀이터입니다.
우리랑 같이 저거 타러 갈래? 자, 준비 시작. 야, 아직 아직 나. 야, 같이 여기 있어야지 아직. 나 아직 시작 안 했잖아. 알겠어. 준비 시작. 시작. 아, 오빠가 지금 내 지가 일 등, 이 등. 응? 어디 갔지? 왜? 아, 괜찮아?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뭔데? 여기. 아, 반지 잃어버릴 뻔했어. 어? 반지 나 이거 봐봐요. 이거 가람이 오빠가 줬어요.
누가 줬어 이거?
가람이 오빠.
가람이? 가람. 아, 오대오 가르마?
열두 살 가람이 오빠.
아, 아, 형.
네.
가람이 오빠가 누구예요?
아는 오빠예요.
아는 오빠예요? 남자친구는 아니야?
남자친구 맞는데 사귀고 있는데.
헉? 수연아, 지금 서연이 말 들었어?
네, 뭐라고요? 왜? 남자친구가 있다고요?
일 학년 남자친구 있다고요?
아니, 일 학년에 남자친구가 있다고요? 에이, 설마.
설마.
아, 김종배의 다이아 반지가 그리 좋더냐. 아, 여긴 안 어울리겠죠? 아무렴 어떻습니까? 하루하루 재밌게 놀 친구가 한 명 더 늘었으니 그거면 충분하죠.
너희가 고소공포증이 있던 말던 난 지옥 보낸다 너희들.
물론 뒤끝은 아직 남아있지만요.
학년이 다른 친구들이랑 놀면 재밌어요. 저는 다른 학년들 챙겨주는 게 너무 좋아요. 뿌듯해요. 집 주변에는 없어요. 친구가 없어요. 저는 토요일이랑 일요일은 재미없고 어, 월요일, 어, 월화수목금이 제일 재밌어요. 친구들도 있으니까.
오늘 하루도 잘 놀았습니다.